안녕하세요. 물리 마음 공부하는 엄마입니다. 저는 지금 병원에 와 있어요. 저희 아이가 수술을 받거든요. 저희 둘째가 편도가 좀 큰 편이어서 편도를 제거하는 수술을 받으려고 입원을 했습니다. 아이가 한 번도 입원을 해서 수술을 받아본 적이 없어서 걱정이 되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거의 생각 없이 <laughs> 살거든요. 그리고 벌어지는 일에 대해서 굉장히 무덤덤하기도 하고 받아들이기도 쉽고 그러면서 살아요. 그래서 수술 며칠 전까지도 아무렇지도 않았거든요. 그리고 저희 남편하고 제가 수술을 할지 말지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사실 저희 남편이 고민을 하고 저는 그냥 따르는 편이거든요. 근데 수술 받기 이틀 전에 갑자기 이렇게 딱 상상이 되는 거예요. 저희 아이가 뭐 링거도 맞을 테고 여러 가지 검사도 할 거고 또 수술 받고 나서 먹기 굉장히 힘들어 할 거고 고통스러워 할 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생각이 이는 순간 걱정이 됐고 또, 어, 눈물이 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제가 저희 남편한테 대신 받아주고 싶어 수술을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지금도 그런 마음이 들어요. 왜냐면 저는 수술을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다가 성인이 돼서 수술을 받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스물세 살 때 라식 수술 한번 받고 결혼해서 여러 가지 수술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저는 수술을 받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무섭지 않은데 아이는 얼마나 힘들까, 불안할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또 제가 대신 받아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제가 이틀 전에 아이에 대한 걱정이나 두려움이 올라왔잖아요. 그러면 마음 공부하는 사람이니까 그런 마음이 올라오면 안 되는 걸까요?
저는 예전에는 그런 줄 알았어요. 그런 두려움이나 걱정이 없는 게 마음 공부한 사람이다. 도인 같은 게 마음 공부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아니에요. 제가 아이에 대한 걱정과 수술이 잘 될지 회복이 잘 될지에 대한 두려움을 갖고 있지만 사실은 일반적으로 마음 공부하지 않은 사람보다는 굉장히 약하고 또 다른 생각을 계속 하거든요. 어, 잘 될 거야. 다른 아이도 하는데. 아, 이러면서 계속 생각은 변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변화하는 생각이 제 눈에 보여요. 그래서 아, 이렇게 생각이 다 변화하는구나. 그걸 알아차리고 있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근데 이제 저희 남편은 제가 울었고 걱정했던 것이 보이니까 어제 병원에 가기 전에 저한테 아이 앞에서 눈물을 보이지 말라고 신신당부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알겠다고 얘기를 했어요. 물론 아이가 이렇게 수술 받으러 들어가는 모습을 보면 안쓰럽거든요. 근데 안쓰러운 마음이 일고 또 그 마음을 받아들이고 또 어, 잘 되겠지 하는 마음이 일고 그 마음을 받아들이고 그런 생활의 반복이에요. 세계 세상에서 마음 공부하는 사람의 태도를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요. 그래서 어떤 마음도 갖지 말고 하, 이게 아니라 그거는 절대로 될 수 없어요. 그냥 아, 내가 이런 마음이 있는구나. 아, 이럴 수도 있구나. 아, 그렇구나. 이렇게 바라보는 게 마음 공부하는 사람의 자세예요. 예. 그 저는 사실 저희 아이가 안타깝고 걱정스럽고 또 수술이 잘 될지 두려웠던 마음이 저희 아이여서 두려웠던 게 보다도 그 세상 사람들 중에 안쓰러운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보는 눈과 거의 흡사하거든요. 굉장히 조그만 아이, 저희 아이가 그 일 퍼센트예요. 키나 몸무게가 자기 나이 또래에 비해서. 그러니까 굉장히 작고 왜소하거든요. 근데 그 아이가 수술을 받는다고 생각하니 안타깝고 안쓰럽고 걱정스럽고 그러더라고요. 그게 마치 그러니까 아프리카에서 잘 밥을 잘 못 먹은 아이들과 비슷한 느낌이에요. 저는 정말 비슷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애가 첫 번째로 수술을 받고 두 번째로 수술 받는 애가 똑같은 나이 또래의 여자아이였어요. 그래서 그 아이가 이제 같이 진료를 받는다고 왔는데 그 아이한테도 미소를 지으면서 응원을 해줬어요. 그리고 저희 아이한테도 너 말고 너 친구도 이렇게 받는다 라고 위로도 해주고요. 그래서 우리는 다 같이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나의 자식만 위하는 것도 아니고 또 남의 자식만 위하는 것도 아니고 모두 다 같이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계속 마음 공부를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제가 어떻게 생활하고 있는지 계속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어, 마음 공부를 자칫 그냥 책으로만 하거나 법문으로만 하게 되면 이렇게 갇히거든요. 그래서 내가 부정적인 감정이라고 할게요. 부정적인 감정이 일어나면 그거를 차단하고 되게 자책하고 그러실 수 있어요. 근데 괜찮거든요. 정말 자연스러운 흐름의 생각이에요. 그런 자연스러운 흐름의 생각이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것 또한 집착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냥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면서 살고 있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박 삼 일 동안 저희 아이의 회복을 위해서 힘쓰겠습니다. 여러분도 가정에 어떠한 일이 있으시든지 어떠한 감정이 나타나시든지 허용하고 수용하시면서 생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